정해가지고 어 도시사한테 만나자.
안녕하세요. 잠깐만 잠깐만 나 방송 찍는 중이야. 안녕하세요. 모비즈로 방송을 찍는 중입니다.
어디 보자?
친구들과 지금 멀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 화살표들 한번 가보자. 이쪽으로.
어디?
아, 나 여기 와봤은 것 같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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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우리 여기 계단 올라가 보자.
두둑뚝뚝 뚜두뚜. 아, 렉 걸려.
여기가 우리 집으로 할래?
그래.
그래. 그리고 해, 흩어졌을 땐 이 다리로 모이기.
아, 나 성 봤어.
나도 성 본 적 있는데.
나도 성 봤어.
성에서 살까요?
얘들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너무 복잡하다냐.
우와, 이쪽에서 집 걸까?
아니 몰라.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내려가자 일단은. 두두두두.
나 딴 데로 갈게.
가.
흩어지지 마, 흩어지지 마. 그리고 흩어 그리고 혹시라 혹시라도 흩어지면은 저기 경찰서 금색으로 데, 내가 내가 찾아줬던 니 호찬이 네가 찾았던 곳에 그쪽에 모여.
흩어져 버렸네. 어디?
우리 일단 집 찾자.
내가 만들어놓은 길쭉한 탑 있잖아.
우리 저쪽에서 살래?
이거?
봐봐.
여기 뭐였어?
성준이 형은 여기 정원도 있고 딱 좋다.
응, 그거야.
성준이 형아, 성준 여기 정원도 있고 딱 좋다.
야, 야, 야. 너 내려와봐.
집 골랐다, 집 골랐다, 집 골랐다, 집
내려왔어.
이리 와봐.
골랐다. 나 따라와봐.
여기 딱 좋은 집을 찾았어.
맞아, 내가 찾았어. 나 좀 따라와봐.
이게?
응.
나라면 나까지 멀티할 텐데.
아!
와, 이쪽 완전 멋있다.
이 집으로 갈까? 딴 집 사람들 안 눌려.
어, 완전 멋진 집 따라왔다. 빨리 따라와봐라. 여기다 바로.
가자, 가자.
우리 몬스터 모드 켜놓자. 무기 찾아서.
모터 모드?
모터? 알았어, 모터 모드랬지. 근데 그거 어떻게 켜?
모터 모드가 뭐야?
몬스터.
아.
난 또 모터 모드인 줄 알았다.
아, 그 모터 모드 키지 말자. 귀찮다. 알았다. 키자, 키자. 다 이렇게 들어와. 그리고 D A D I F F 어쩌고 저쩌고 적힌데.
어떡해.
이거 이렇게 켜.
아,
다 켜. 너도 켜. 너도 켜.
빨리 집, 집 문 찾자, 문 찾자. 아, 왜 때려?
야, 내 주먹 맛을 봐라, 이 소.
나 왜 나 때려?
미안, 소 잡으려다가. 오, 집문 찾았다, 집문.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다. 내려가봐.
어, 안 들어가지. 어, 어, 이제 정신 차려.
어, 안에 금도 있다. 와. 우와!
우와, 여기 짱짱 좋다.
우리 다른 집으로 바꿀까?
밖도 보인다. 아, 여기가 너무 좋다, 여기. 집도 테러 하면은 또 나올 텐데.
야, 이쪽에 와봐라.
어, 이쪽도 있다. 우와.
나 계단 올라갈 거다.
어, 이쪽, 우와.
<clears throat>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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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근데 집이 너무 커가지고 집 이, 이 기르기도 쉽겠다.
괜찮아, 괜찮아.
우와, 이쪽도 있어.
빨리 와,
이리
안녕, 빨리 와.
호찬.
와봐.
난 다른 방으로 갈래.
도서관, 도서관. 아.
아! 여기 위험물 발견! 위험물 발견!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제거해버릴까?
안돼, 안돼, 안돼. 제거하지 마. 제거하면 다 부셔.
이거 봐봐, 이거 봐. 아래층 다 보여.
그거 터뜨리면 짱이다.
이거 제거해볼까? 어떻게 티엔티.
제거하지 마. 그거는 장식일 수도 있어. 폭발물에다가.
어, 니, 어, 이름표는 보인다.
호찬이 안 보여, 호찬.
그지?
어! 이쪽 봐봐라!
봐봐, 봐봐. 내가 아래 보이는 곳 여기 있어.
호찬 이름표가 따라갔고.
아래 보이는 곳.
침대까지 완성. 완전 대박.
아, 아래 다 보여.
호찬! 호찬 이름이 안 보여.
내가 하나 봤어.
진짜?
어! 이렇게 와 있나?
어, 어, 침대 세 개. 와.
한 두 개짜리 봤는데 진짜 많이.
이 위로 올라왔어? 보인다, 보인다. 호찬, 호찬.
완전 멋있어.
이 밑인가?
우와.
미친가?
이쪽으로 또 올라가는 곳 있네.
어디지?
청금석 있는 데인데? 여기?
우와, 이쪽 봐봐라.
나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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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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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내가 간다.
안녕, 여기 봐봐, 와더냐.
어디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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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전망.
정말 좀 더, 어, 저, 저거 봐라.
전망 끝내주네.
어, 야, 저거 봐라, 저거. 띠, 띠, 아, 누가 때렸어?
형아, 저 집도 마음에 들지 않나?
누가 또 때렸어?
야!
아, 아, 아!
이런 장난이다. 장난으로 받아들여라.
앞이 엄청나게 꺾였다냐.
야, 이리 와봐. 리스폰 장소, 리스폰 장소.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왜?
이리 와, 이리 와. 리스폰 장소 있어.
나 올라가야 된다고.
리스폰 하는 거 있어.
그리고 문단속 좀 잘해봐.
이거 터치해, 이거 터치해. 터치하면 뭐 글씨 나오는데 거기 리스폰 된 거야.
어. 안 되는데, 피해 원래대로 안 되는데.
어디 갔어, 전부 다?
리스폰!
그러니까 리스폰.
자는 건 아니야.
야, 여기 노 티엔티 있어.
진짜?
부숴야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이쪽으로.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폭발물 제거해야겠어, 빨리. 다른 데도 티엔티 엄청 많던데.
이거, 이거 완전 위험한데?
이게 완전 위험하다.
찾았다.
폭발물 완전 많다.
으아! 깨라, 깨라, 깨라.
깰게, 티엔티.
어, 여기 안 들어가잖아. 오래 걸려.
나 티엔티 깰까?
목재를 캐! 이거 목재인가?
나 티엔티 깼어.
나도 티엔티
어, 어, 나 상자 캤다.
얼, 어, 리스폰 되는 건가? 아닌가?
어, 나 계단을 깨버렸다.
여기 있다. 리스폰 되는 거다.
응.
나 리스폰 되는 거였다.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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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너 피 없나?
어, 침대 두 개다.
니 피 없나? 피 없나?
나 피 세 개.
내가 고기 줄게, 고기.
어, 내가 방금 왔던 곳이 여기. 어, 조합상작도 있다.
어, 알아.
하.
안 열어줘, 안 열어줘.
어, 요, 어, 여기 그림도 있다.
하루도 있네.
해골바가지. 집 구경 끝났나?
응, 지금 구경 끝났어. 이제 내려가자.
이 집으로 결정?
아니, 딴 집, 딴 집도 다 찾아보고.
콜. 자, 이제 하나.
이 집 완전 멋있었다.
좋아, 나무로 떨어져야지. 에이구, 바보.
아, 나 안 떨어질래.
이쪽 길 와라. 저시게.
그럼 넌 내려오지 마.
어, 저쪽에 완전 이상한 집 발견. 와, 야, 야, 저 집 어때?
너의 불에 어디 갔어, 전부 다?
야, 성준이, 성준이 저 집 어때?
응?
저 집.
난 요 안에 일단 들어갔다 올게.
그래, 나는 내 집 골라야 돼.
나 좋은 집 찾았다.
야.
나 호연이 바로 이웃집 발견.
나 리스폰하기 잘했다. 와, 여기 완전 멋있다.
야, 우리 딴 맵 할래? 내가 마, 내가 다른 맵 할래?
성준이 형 싫다. 나 완전 멋있는 집 발견했다.
잠깐만, 내가 마, 더 멋있는 맵 일단 할게.
오케이. 콜. 완전 멋있는 맵이야.
음, 어, 여기다. 여긴가? 아, 여기다, 여기.
놀랐다.
여기 완전 멋있다.
집은 많겠지. 아이고.
집은 없고, 놀, 놀이공원이야, 놀이공원.
우! 멋있네.
아, 잠깐만, 나가봐. 다 나가봐, 다 나가봐.
아, 나 놀이공원 구경도 못, 구경조차 못 해봤네.
어, 놀이공원 가, 맵 하면.
아, 기다려, 기다려. 내 서바이벌로 바꿔야지.
콜. 여기 한번 정말 살펴보고 알아보자.
배까지 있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 서바이벌은 충분하겠다, 서바이벌이면.
안 돼, 집이 없잖아.
아, 집 없어도 돼.
좀.
저기 배 같은 거 있는데? 어, 진짜라니까?
이거 뭐요?
저거?
다른 걸로 하면 안 될까?
알았어, 내가 맵을 깔아줄게.
성준이. 아, 아, 좋았는데.
기다려봐, 내가, 내가 진짜, 내가, 내가 여기서 진짜 좋은 맵을 하나 찜해놨지. 깍깍깍! 너네들 놀면 엄청 놀랄 거야. 뉴했었나? 아니고. <gasps> 어! 이거는!
아!
이거 하자, 우리
루피!
안 돼, 안 돼, 안 돼.
해적선 놀이.
루피!
아, 루피!
아.
루피.
그거 아까 전에 루피 해적선이었지.
맞아. 루피 해적선.
루피 해적선.
오, 뭔데?
너네도 이거 깔아. 재밌어, 이거 좋아.
싫어, 나는.
내가 공유해줬잖아.
아, 루피.
나 깔려고 했는데 안 깔려.
어, 아까 축구 경기장도 구십오 퍼센트에서 멈춰버려. 내 폰은 자꾸.
형아, 멋있는 게 도대체 뭔데 그래.
어디 갔지? 내가 진짜 우연히 찾은 게 있다. 우연히. 진짜 멋있는데. 기다려봐. 엄청나. <gasps> 탈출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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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맵.
탈출맵 탈출맵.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훌쩍훌쩍 하다가 코피 나기.
안 들어가지면 혼쭐이 날 것이다.
이거 이거 비디.
<gasps> 내렸다. 근데 왜 난 안 뜨지?
으쌰.
이거 새끼 똥을 싸는 놈이 똥을 싼 놈이 있는 거 아니야?
빨리, 이건 너무.
너 와파 뜨는 거 맞아? 나도 핫스팟 안 껐는데.
나 봐봐, 성준이 형 아까 됐잖아.
응. 누가 들어왔어? 누가 들어왔어? 누가 들어왔어? 누가 마음대로 들어와 지금.
나 안 들어왔어. 이 정도밖에 안 돼.
땅. 안 되겠다. 이메일 너네들 못 들어가겠다. 알았어.
재밌는 게임 더 없나?
이거 루피.
루피 해적선.
아, 싫어.
우리 해적놀이 하자.
어.
어.
루피, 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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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피, 루피.
루피, 루피.
나중에 내가 하, 내가 찾던 거 안 나오면 해줄게.
컬.
찾던 거 안 나왔어?
음, 아 이거 재밌었는데. 할래? 응, 재밌던 거야.
음, 나 루피, 오니 루피.
어디 루피, 루피, 루피.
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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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피.
그럼 이거, 그럼 이거, 이거 재미없으면 우리 루피 하자.
재미없으면 루피 하면 되잖아.
날려간다 내 이놈 tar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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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way.
트라게, 트라게, 트라게.
내가 일단 재미없는 맵을 일단 다 지울게. 아씨. 쓸데없는 맵. 여긴가? 여기다 여기다.
들어갈게.
왜 밤이야?
잠깐.
아무것도 안 보여.
어?
그래?
비제이.
가자 가자.
자.
일단 나무 캐. 아 내가 내가 여기 한번 깔아본 적이 이 맵 한번 깔아본 적이 있어서.
우와, 이쪽에 뭐가 있어?
얘들아 나 따라와. 내 따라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내가 내가 좋은 데를 알고 있...
일단 마을에 들리자. 마을 없어?
야 몬스터 몬스터 모드 꺼 몬스터 모드 꺼.
스티브가 왜 또 여기 있어? 어, 어. 스티브가 왜 여기 있어?
너 이거 유연인 줄 알고 가만히 있었는데.
부담스럽겠다, 자기야. 맞지?
왜? 그 스티브 맞아.
어, 한번 떼볼까?
응.
아야, 누가 때려?
잠시.
아!
어, 이거 유연이었어?
렉이야, 렉. 호연이 니 점프해봐라. 니 그거 렉이다.
날개를 활짝 펴고.
이리 와라. 니 나갔다 들어와라.
어딘데? 너네 어딨어?
근데 양띠 있으면.
너네 어디? 아,
너희들 몬스터 모드 꺼라.
나 껐어.
몬스터 모드 꺼라.
잠시만 좀 기다려줘.
어, 리스폰 되는 거 우유에 발견했다.
아, 저쪽에 있다.
아, 렉 걸려.
우리 집부터 먼저
사람이 많으니까 렉 걸리네.
비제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찾.
네.
나 이상한 데에 와버렸어. 어떻게 올라갔었어? 아, 저쪽에 길이 있고.
그냥 맵 부숴, 맵 부숴, 맵 부숴도 돼.
띠띠띠.
띠띠띠 찾았다, 찾았다. 삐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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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삐
나 다시 내려가야 돼.
빼빼빼.
삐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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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삐. 나 저기, 야, 저기 다이아 상자도 있다. 다이아 상자.
이쪽에다 대버리면 어떡해.
<gasps>
띠띠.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나 꺼내가야지.
어, 끙끙끙끙.
호찬이 건 남겨둬라.
끈끈끈끈끈끈. 나 그럴 거다.
따따따따따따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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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나 이 정도면 된다. 오! 나 다이아 다 깼다.
나 집 결정. 나 이 집으로
딘딘딘
든든든든든든.
결정.
나 완전 좋은 거 타가지고 갔다.
이건 그냥 아이템 없는 맵이야.
우와.
나 침대 캐야지. 왜 안 돼? 침대?
되지?
됐다.
잠자려고 했었는데.
이쪽에 침대도 있다니까.
오, 좋았어, 좋았어.
이쪽에서 살면 안 돼?
백돌 백돌.
야, 우리 학교도 남겨둔 건데 왜 가지고 가?
이쪽 식탁도 있다.
이건 다 나누, 다 나누는 거야.
대박.
갈게, 갈게. 그쪽으로 갈게.
좋았어. 그럼 나도 다이 한 개랑 한, 한 개, 한 개.
내가 한영, 내가 구멍 뚫어놨다. 잘했지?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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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빨리 와라. 나 구멍 뚫어놨다.
기다려라. 다이아 블럭 캐는 중. 내가 다 가질 거야.
아, 나쁘네. 봐봐라, 이런 것도 있다.
나 곡괭이 못 가지고 갔다. 우.
줄까?
응.
자, 기다려.
아, 자기만 다이아 곡, 다이아 다 캐고.
연습.
와!
너한테 줄게, 줄게.
다 나눠서 가지면 되잖아.
다이아 이만큼이나 많이 주시다니. <gasps> 한 셋 넘게 있다. 자,
여기 못 올라가겠다.
빨리 와라. 호연이 빨리 와라.
곡괭이 어딨어? 저기 있다.
빈손으로는 가기 어렵지.
그럼 양토나 없다. 괜찮다.
Try again, try again, try again.
드래곤.
노래 부르면서 가.
왜? 응가 응가 나는 응가가 좋아요. 응가 응가.
어디 갔어, 호찬이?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돌 있잖아. 돌.
여기?
동굴.
보이네, 보이네. 호찬, 호찬이.
시력 좀 좋네. 오, 형아 보인다.
내가 너한테 다이아를 나눠주지.
해, 내가 찾은 비밀기지야. 헤헤헤.
비밀기지냐? 이 근처, 이 근처에도 많이 있어. 짜잔. 야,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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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내가 다이아 줄게.
우와.
내가 다이아 줄게.
야야, 이쪽으로 와라. 어딘지 모르겠지만 완전 쫀다.
호찬, 호연, 호연이 나 여기 있다. 빨리 와라. 너 이거, 너 이거 싫나? 이거 싫나? 이거 싫나? 이거 싫나?
이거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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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쪽에, 야, 저쪽에 황금하고 다이아 있다.
아, 이거, 이거 싫나? 잠깐만, 잠깐만.
뭐?
이거 싫나? 이거 싫나?
다이아 줘. 자, 아, 자. 완전 좋다, 이 판. 나 돌블럭이 한 개 있지.
안 죽기 위해 이런 무장을 해놨다.
나 줘라, 한 개만.
무장을 해놨다. <laughs> 나 혼자 무장했다.
나도 무장해야지.
아, 나 아이템 아무 이거밖에 없단 말이야.
자, 다이아 나중에 조합대 찾으면은 해라.
안 돼, 난 몸빵이 없다.
요쪽에 조합돼 있는데?
그럼 조합대로 많이 만들어.
오, 나는 몸빵이 없다.
어디에?
갑옷 만들어, 갑옷.
난 몸, 나 토리코도 몸빵만 없다.
아, 빨리 와라.
으악, 이럴 수가.
나 몸빵만 없다.
못 올라가겠어.
아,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그냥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샤샤샤샤샤. 아야. 어.
빨리 와.
헤드샷.
다시 일어나요.
알겠어. 올게. 나.
따다다 헤비바디.
건더, 건더, 건더. 다들 맨손에 맨손. 어. 아이씨, 열받게 하네.
왼손.
아싸. 침대 얻었다뇽.
어디 보자. 어, 이 정도면 되겠네.
누구 내가 금, 금칼 줄까?
조합상자 없슈? 조합상자 없슈?
마음대로 부시지 마삼.
조합상자 없슈?
음.
여기로 올라가야 합니다. 부탁드립니다.
호찬씨.
네?
어, 금칼 줄까?
이 벽돌 써서 올라갑니다.
철칼을 줄까?
금칼.
근데 금칼은 많이 빨리빨리 나는데?
자,
어디 갔슈? 조합상자. 조합상자 없슈?
기다리슈.
기다리슈. 위로 올라가야 하오.
어, 아니야. 이 맵에, 이 맵에도 한번 찾아보면 있을지도 몰라.
아니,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있어.
어, 여기 뭐가 있는데?
여기 서재요. 이것 좀 해주시오.
아, 뭐야 이거. 이씨. 꽝이다, 꽝. 꽝이요, 꽝. 오, 바퀴다. 야호.
도와주시오.
또 뭘 도와줘라.
얘들 못 올라와.
칼도 있으면서.
이 살려주신 게
자, 이거 쏴버릴까?
하지 마삼. 응, 저 위에 올라가 볼까?
아, 저, 저 위에 내가 우리 동생이랑 한번 같이 올라갔는데.
어떻게 빠져나가슈?
응. 따라오삼.
얘 구멍 있어, 구멍.
내가 데리러 갈게.
다시
아니, 이쪽으로.
어.
일어나요, 달려간다네.
조합상자 없슈?
아니, 그게 이쪽이라서 안 돼.
Try again, try again, always try again.
다른 곳으로 다시 가자.
여긴 너무 별로유.
피했네? 퓨! 헐! 화살 네가 통과하고 있어.
아, 난 괴물이다.
퓨! 헐! 갑옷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이럴 수가!
누구 나한테 조합상자 좀 빌려주시아랑.
한 대!
어쩔 수 없다.
아, 이리 와!
성준형아, 미안해. 아,
뭐라고?
try again, try again. 아!
맞고 싶나? 다시 일어나요, 날려간다. 네. 야, 여기 조합상자 있다.
어디? 어, redstone 있다, 여기.
어디?
그거 내 거야!
아니야!
어.
내가 먼저 발견했어.
어.
아, 새끼야, 그야.
예.
어, 여기 조합상자 있네.
잠깐 나무를 찾아야겠군.
어디 보자.
너도 여기 상자 뒤져봐라.
몸빵! 나 몸빵 만들어야 됐었다. 마침 잘 됐네.
응, 응.
오, 나! 오, 나 그거 다이아몬드 다 가지고 가야겠다.
어, 뱀 나오게 누가 휘파람 불어?
딴, 딴,
이.
어, 창피해.
딴, 딴.
저요.
저여가 누구야? 이름 말해줘.
박성준이요.
너여와. 아, 난 계속 걸린다. 니 오늘 너는 난 손 좀 달라지.
에이.
내가 이때까지 혼을 안 냈는데, 맞지? 어, 성준아.
어, 나 완전 부자 됐다.
밤 휘파람 불면 안 돼? 네. 어.
나 부자다, 나 부자. 나 완전 나 부자다.
호찬!
왜?
빨리 와. 내가 여기다 아이템들 넣어놓을게.
다다다 happy party dance
잠시만, 조합상자.
그래서
빨리.
이나 속에 답답했잖니. 오나 속에 소리는
따단 따단 딴 딴 딴 딴 딴 따단 딴 딴 딴 딴 딴.
딴딴단단단 딴딴딴.
아, 나 책 읽어야 돼.
다이아가
마크에서도 책을 읽을 수 있다는 사실.
이
안 돼.
눈을 꽝! 아야야야야야. 음.
띠띠띠리띠띠리띠띠리. 포격해라.
잠깐. 어. 마크 신나.
아, 나 정리 안 하려고 했다. 장난이었다.
아, 너네 시끄럽게 할 거면 밖에 나가세라. 엄마는 노래 부르 듣고 싶다고.
똥을 듣고 싶다.
너희 엄마 전화 온다. 공준아. 집에 갈 준비해라. 너희 엄마 왜 니한테, 너네 아들한테 전화 안 하고 왜?
음.
너네 아들한테 전화 안 하고 왜 나한테 전화하냐고? 안 갖고 가긴 뭘 안 갖고 가? 어떤 거를? 자기가 밥 먹으러 오란다. 간단다 우리 신랑. 싫다.
성준이.
니는 왜 자꾸 내 살림을 달라는데? 됐다.
나 침대 두 갠데.
가라.
형한테 둘 건데.
음, 괜찮아.
나 잠시 나래 걸렸어.
가라 얼른 다들.
나도
가라. 호찬이도 호찬이 호련이도 가라. 오지 마라 우리 집에 이제 너네 집도. 그래서 자고 내려온다. 알았나? 걱정 얼른.
어, 어떻게 안 끄고 했어? 비법 좀 가르쳐줘.
잘 자고 내려와. 엄마 소금 챙겨줄까?
어, 비법 좀 가르쳐주라.
네.
헐.
비법 좀 가르쳐.
이걸 누르면
난,
야!
그리고
난 이게 아니라 이거랍니다.
그러면 이게 나와.
죄송합니다.
이걸 터치하면 돼.
가서 우리 도전하자.
Try again, try again, try.